안녕하세요. 소심파 투자자입니다. 오늘도 불황에도 승리하는 사와카미 투자법 중 일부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첨단 기술주로는 성공하기 어렵다입니다. 의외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장기 투자에서는 첨단 기술주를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기술 혁신의 속도나 세계 수준의 경쟁은 투자자가 아무리 공부를 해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계의 최첨단을 달리는 첨단 기술 정도 되면 어딘지 모르게 대단한 듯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 기술을 개발한 기업에는 엄청난 거액의 로열티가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기수, 첨단 기술 기업은 세계 최첨단의 기술을 독점 사용하기 때문에 거대 기업으로 성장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얼마 전까지의 인터넷 관련주 시세가 그러했습니다. 아이티 혁명은 경제를 근본부터 바꾼다 라는 컨텐츠를 확보한 기업이 세계를 제패한다 라고들 했죠. 주가는 수직 상승했지만 아이티 혁명이라 떠드는 신기술이란 것을 얼마나 많은 투자자가 이해하고 있었을까요? 유감스럽게도 일반 투자자 수준에서 첨단 기술을 정확히 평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해도 생각해도 좋습니다. 투자자의 평가란 그 기술이 가져올 경제 효과를 가능한 한 정밀하게 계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첨단 기술 기업이 대체 얼마만큼의 이익을 손에 쥘 것인지를 예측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째, 그 기술에서 사업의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는가는 경영자의 타고난 자질과 운에 크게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경영이 서툴면 훌륭한 기술도 썩혀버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운이 나쁜 경영자라면 그 기술을 상품화하는 단계에서 상상도 못했던 분쟁에 휘말려 수년의 시간을 날려버리고 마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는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경쟁 상대에게 선수를 빼앗기기도 하죠. 그렇다면 투자자는 첨단 기술의 기술적, 학술적 평가를 쫓기보다는 경영자의 자질과 경영 능력을 조사 분석하는 노력을 하는 편이 훨씬 중요합니다. 둘째로는 고성장이 기대되는 기술주일수록 경쟁이 치열하여 그 기술이 우위를 유지하는 것이 어느 정도의 기간일지 예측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경쟁 상대가 나타나는 가운데 어떤 회사가 유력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유력하던 회사가 탈락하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장기 투자라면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는 일이죠. 셋째, 첨단 기술과 시장 지배력과는 별개입니다. 아무리 우수한 기술이라도 사업인 이상 얼마나 팔리는가가 관건입니다. 팔리지 않으면 그 기술은 순식간에 박물관행이 되고 말죠. 이 시대를 주름잡는 마이크로소프트만 하더라도 천구백팔십 년대 전반에 자사개발 오에스가 아이비엠 퍼스널 컴퓨터 오에스로 전면 채용된 시점부터 일시에 비약하였습니다.
우연히 퍼스널 컴퓨터의 씨피유가 팔 비트에서 십육 비트로의 이행기였던 점도 겹쳐서 팔 비트 시대의 패자 디지털 리서치는 몰락했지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세계의 거인 아이비엠의 퍼스널 컴퓨터 공세를 타고 일거에 세계 수준의 지위를 굳혀버리게 되는 겁니다. 세계 최고의 투자자라 불리는 워렌 버핏은 나는 첨단 기술을 잘 모른다면서 전혀 손을 대지 않았죠. 주식 투자 중심의 운용으로 사조 엔이 넘는 자산을 구축한 버핏은 전형적인 장기 투자자이며 그의 투자 철학은 우리의 지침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가 투자 가치의 장기 상승을 계산할 수 없는 첨단 기술주에는 곁눈질도 하지 않습니다. 버핏에게는 한참 못 미치지만 필자도 오랫동안 투자를 하다 보니 첨단 기술주는 의외로 벌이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그 이유는 이미 말한 바와 같이 첨단 기술이 어느 정도로 성공할지 투자자 수준에서는 좀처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더욱 현실적인 이유는 누구나 잘 모르기 때문에 소액의 자금밖에 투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의외로 잊기 쉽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예컨대 천만 엔의 자금을 갖고 있더라도 첨단 기술주에 투입하는 것은 고작 삼십만 엔 정도입니다. 좀 무리를 한다면 백만 엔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설령 매수가보다 세 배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삼십만 엔이 구십만 엔으로, 백만 엔이 삼백만 엔으로 늘어날 뿐입니다. 결국 수중의 자금이 천육십만 엔 또는 천이백만 엔으로 늘어나는 정도죠. 그토록 조마조마 가슴 졸인 결과 자금 전체로는 고작 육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의 운용 성적을 냈을 뿐입니다. 실제로는 첨단 기술주를 사더라도 세 배가 되기까지 보유하고 있을 수는 없죠. 사업의 가능성을 잘 모르기 때문에 주가의 움직임도 거칠기 때문에 일찌감치 팔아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첨단 기술주로 세 배의 투자 수익을 올리는 일은 상당히 어렵죠. 천만 엔은 묵직한 장기 투자로 돌리는 편이 훨씬 안정도가 높으며 마음도 안정됩니다. 물론 보유 종목이 세 배가 되었다는 식의 화려함은 없지만 실질적인 투자 수익은 꽤 크다고 할 수 있죠. 굳이 첨단 기술주를 꼭 사고 싶다면 이것저것 깊이 생각하는 것이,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재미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종목이라면 그 감각을 믿고 과감하게 사버리는 거죠. 물론 무리가 없는 범위 내의 자금으로 이 회사 굉장한데 이 기술은 재미있군 하는 감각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서투른 투자 이론을 휘둘러 주가 수익 비율, 주주 자본 이익률 등을 계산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예측할 수도 없고 했다고 하더라도 잘 맞지 않습니다. 장래 수익의 계산조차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 년에 걸친 아이티 관련 첨단 기술주 시대와 닷컴 붐도 그랬습니다.
이익을 전혀 계산하고 있지 않는 회사임에도 주가는 로켓처럼 상승했죠. 그래서 무리하게 주가 매출액 배율 등의 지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떠했나요? 엄청난 주가 폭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원래 열기만으로 끓던 주식이므로 투자자가 열이 식어 실제 가치를 의식한 순간 피에스알 따위의 계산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쓸데없는 계산을 하기보다는 재미있을 것 같다는 느낌만으로 행동하는 편이 훨씬 현명할 겁니다. 첨단 기술주에서 어려운 것은 매수보다 매도의 타이밍입니다. 원래 인기만으로 날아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주가 동향은 어느 부분까지 상승하고 언제 어디서 하락으로 전환될 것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설프게 실적 동향을 계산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도 타이밍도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매도가도 감각적으로 결정해서 그 가격에 매도 주문을 해두는 것이죠. 룰렛 게임에서 칩을 어느 숫자에 둘 것인가를 읽는 듯한 감각 정도로 해두면 됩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주가 상승의 기운이 강한 동안에 매도 주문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룰렛에서도 공이 굴러가고 있는 동안에 칩을 놓지 않고 멈추고 나서 저 숫자를 생각했었는데 라고 말해봐야 아무 소용없는 것과 같죠. 그림 십구에서는 첨단 기술주의 매도를 대략적인 그림을 표시하였습니다. 보유 주식수에 달렸지만 첫 번째 매도부터 순차적으로 칩수를 줄여가면서 시세 위쪽으로 매도 주문을 냈습니다. 물론 매도 전체를 동일 가격으로 주문해도 상관없습니다. 아무튼 이것으로 열 개의 칩 가운데 일곱 개는 룰렛이 회전하고 있는 동안에 놓은 것입니다. 나머지 세 개는 손절매의 투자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림 이십은 손절매의 그림입니다. 주가가 고가를 찍고 육 퍼센트 하락하면 즉시 시장가 매도 주문을 냅니다. 시장가 주문이기 때문에 먼저 매매됩니다. 모든 하락 시세에서는 이른 단계에서 재빨리 매도 주문을 내면 대체로 체결이 됩니다. 육 퍼센트 하락에서 매도 주문을 내면 고점의 십 퍼센트 부근에서는 팔립니다. 그 후에 폭락이라도 한다면 큰 손해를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기분이 매우 좋을 것입니다. 물론 손절매의 수준은 자유롭게 정하면 됩니다. 육 퍼센트가 아니라 삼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 팔 퍼센트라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도 주문을 즉시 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결정한 손절매 수준에 도달하면 다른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매도 주문을 내야 합니다. 기관 투자가는 기계의 손절매 프로그램을 짜둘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실행할 수가 있죠. 개인 투자자의 경우 증권회사의 담당자에게 가격 변동을 점검해 줄 것을 부탁하든지 온라인 투자 시스템에 접속해서 손절매 주문을 낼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 해두면 됩니다.
세계 최대의 부자는 미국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인 빌 게이츠라고 평가가 일반적입니다. 보유 자산은 팔조 엔 정도라고 하는데 대부분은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일 겁니다. 자산의 일부는 관련 회사와 벤처기업에 대한 출자도 있을 테지만 대부분의 재산은 자사주일 겁니다. 빌 게이츠뿐만 아니라 첨단 기술 부호들은 과연 투자자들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그들은 기업가이자 사업가입니다. 자신의 꿈과 아이디어를 사업화하여 열심히 경영해온 결과 거액의 부를 축적했죠. 경영자는 당연히 사업 리스크와 직원 또는 주주에 대한 책임을 한 몸에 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 대부분은 결코 도망가지 못하고 자사와 운명을 함께해야 하죠. 이것이 투자자와 다른 점입니다. 투자자는 실적 악화와 경기 침체 등의 이유로 보유 주식을 매도할 수 있습니다. 투자하고 있는 기업과 운명을 같이 하는 일은 없죠. 우리처럼 첨단 기술주 투자는 게임 감각으로 하라는 심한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 차이야말로 첨단 기술주 투자의 본질입니다. 첨단 기술 기업의 경영자는 엄청난 생존 경쟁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때로는 주가의 폭등이며 때로는 폭락이기도 합니다. 거부의 재산도 순식간에 사라질 수가 있죠. 그러나 그들은 도망갈 수도 숨을 수도 없습니다. 자사의 흥망과 자신의 자산을 동일한 차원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죠. 한편 투자자는 거기까지는 각오하지 않습니다. 투자 대상 종목의 취사 선택은 자유이며 유사시에는 도망갈 수도 있고 손절매 등으로 손실을 기계적으로 잘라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첨단 기술주가 폭락했을 때는 도저히 사지 못하고 조금만 상승해도 금방 매도를 생각하게 되죠. 결국 첨단 기술주로는 그다지 벌이가 안 된다는 점입니다. 오로지 첨단 기술 기업의 오너만은 도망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사의 발전과 함께 큰 부를 축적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어, 성공적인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심파 투자자였습니다.